안녕하세요. 이매고등학교 유일무이 교육동아리 교육탐구부입니다. 동아리 발표 영상에 앞서 동아리 소개를 하자면 저희 동아리는 교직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모여 모의 수업, 교육 관련 토론 등과 같은 활동을 진행하는 유익한 동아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교육탐구부의 동아리 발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바뀌게 된 교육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저희는 미래 교육에 관한 영상을 시청하고 토론을 진행하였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수업의 비중이 늘어나면서 이전과는 다른 수업의 방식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자리 잡은 온라인 수업에서 효율적인 수업 방법은 무엇이며 학생들의 참여를 어떻게 이끌어낼지에 대한 내용을 토론하며 미래에 저희가 교직에 들어갔을 때 효율적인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미래에는 매체가 더욱 발전해 온라인 수업이 당연시 될 수 있기에 저희의 미래를 준비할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일 학년들이 진행하였던 교육 관련 주제탐구 보고서입니다. 주제탐구 보고서란 교육과 관련된 주제를 자유롭게 선정하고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활동입니다. 모든 일 학년들이 수준 높은 보고서를 제출하였지만 사장 장예주 학생과 이영서 학생의 주제탐구 보고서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변화하는 교육에 중점을 두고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변화로는 학교의 변화, 수업의 방향성, 공교육의 중요성입니다. 이번 보고서 작성을 통해 학생들의 교육 격차가 점점 커져감을 알 수 있어서 미래에 제가 교직에 들어갔을 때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코로나로 인하여 증가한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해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한 온라인 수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의 키워드는 유머, 화면 공유, 타이머, 수업의 목적 총 네 가지입니다. 그중 저는 타이머 사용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타이머를 사용하여 대면 수업에서 선생님이 앞에 계시는 듯한 압박감을 주어 비대면 수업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주제탐구 보고서에 대한 일 학년 학생들의 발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탐구부 활동의 꽃, 바로 모의 수업입니다. 저희가 직접 수업 계획표를 세우고 그에 맞는 수업을 준비해 선생님들이 하시는 수업처럼 진행하였습니다. 이 학년 열한 명 모두가 수준 높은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모르는 각국의 이색 스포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배워볼 스포츠의 종류가 네 가지가 있는데 크리켓, 얼티미트, 테크볼, 라크로스 중에 네 가지를 배워볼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크리켓은 좀 힌트를 주자면 우리가 흔히 아는 야구와 비슷한 스포츠이고요. 얼티미트는 어, 한 번씩 해봤을 원반, 플라잉 디스크를 활용한 스포츠이고, 테크볼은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축구와 굉장히 유사한 스포츠입니다. 라크로스는 우리 학교에 있는 필드하키, 그거랑 굉장히 비슷한 스포츠입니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이런 이색 스포츠의 규칙을 설명할 수 있고, 이색 스포츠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고, 그리고 된다면 이것을 직접 해봤으면 좋겠지만 관계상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조- 나눠드린 종이가 있는데 일, 이, 삼, 사번 있죠? 어, 조를 짜야 되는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다섯 명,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네 명. 조를 짜가지고 조끼리 상의해가지고 그 크리켓에 몇 번이 들어갈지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게. 아, 그럼 가빈이만 일로 와서 그러면 사, 사, 사. 자, 상민아, 너가 조에서 여기 조를 짜면 돼.
이렇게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육탐구회 활동 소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